뭐 도민이라든가 우리 저기 대한민국에 좀 전달하고 싶은 의미가 있다면 뭡니까? 뭐.
예, 우리의 정신적, 문화적인 뿌리가 꽤 깊다는 것을 우리 스스로 알고 또 내외로 그걸 알려드리자 하는 것이 기본적인 취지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선 대단히 늦었지만 실태 조사를 먼저 하고 종택의 보존 정비를 서둘러야 되겠다 하는 것에서 이번 종가 문화 활성화 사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그럼 올해부터 좀 본격적으로 뭐 이루어지는 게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현황 조사가 거의 완성 단계에 와서 사월이면 그 보고서가 나오게 되고요. 그 보고서를 토대로 해서 어, 필요한 사업들을 구체화해 나갈 겁니다만 현재로서는 칠월에 종가 탐방 프로젝트가 시, 시작이 되고 구월에는 사진 전시회를 할 예정입니다. 금년에 처음으로 종, 종택 보존 정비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보존 정비 사업을 좀 더 서두를 필요가 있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